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십오 장은 몸에 피가 새어나오는 유출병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유출, 피가 새어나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유, 유출병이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부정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의적인 관점에서 부정한 자가 되어서 성전에 올라갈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고 또 성전에서 모든 거룩한 성물을 먹을 수가 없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몸이 부정하게 되어서 성전에 올라갈 수 없다는 것은 별로 이제 대수롭지 않은 문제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도 잘 된데 날씨도 더운데 어디 한 주 좋은 데 가서 쉬다 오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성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지 못한다는 것은요, 매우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모든 풍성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예배 드리는 삶에 우리의 생명을 걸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유출병 환자만 부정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유출병은요 어떻습니까? 그와 더불어 접촉한 자도 다 부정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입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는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자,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유출병, 이것은 제의적인 관점에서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인데요. 문제는 본인만 부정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와 더불어 접촉한 자는 다 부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눕는 자도 부정해지고 그가 앉았던 자리에 앉았던 자도 부정해지고 그와 더불어 조금이라도 접촉한 자는요, 어, 부정한 자가 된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유출병 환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유출병은 문둥병과는 달리 전염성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혹시라도 접촉하게 되면 부정하기 때문에 따로 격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격리가 되었어요. 여러분들 가벼운 유출병은요, 한 팔 일 정도 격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여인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몸에서 피가 새어나오게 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칠 일간 격리하고 팔 일째 정결의식을 통해서 가족 안으로 다시 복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한 달에 한 번 몸이 부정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몸이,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분, 분들이 계신데, 이러한 유출병은요, 가족과 더불어서 완전히 경계가 되는 것이고 사회와 더불어서 완전히 차단된 상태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매우 큰 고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몸에서 장기간 피가 새어 나와서 육신의 고통을 당하고 가족으로부터 격리가 되고 사회적으로 차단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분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우리 복음성에 보게 되면 십팔 년 동안 혈뇨증으로 고통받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 혈뇨증이 오늘 레위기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유출병 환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문둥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문둥병은 어떠한 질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오늘날의 한센병, 문둥병을 포함해서 보다 더 광범위한 피부 질환을 가리키며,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문둥병은요, 단순히 몸의 질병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질병을 의미하니 바로 영적 교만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영적으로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갈 수가 없고 그리스도의 풍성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쓰임받지 못한다. 이 영적 교만이 반드시 치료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몸에서 유출병, 이것은 단순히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병만이 아니라 몸의 유출병도 영적인 의미가 있었으니 어떤 영적 의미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몸에서 빠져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피에는 생명이 있음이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에서 피가 새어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적 은혜와 생명이 몸 밖으로 빠져나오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영혼으로, 내 영혼과 몸으로부터 새어나오게 될 때 그 마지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명이 빠져나오고 빠져나오면 그 마지막은 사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몸 안에서 빠져나오는 이 유출병을 반드시 치료받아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명이 빠져나오는 유출병 어떻게 치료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십팔 년 동안 몸에서 피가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되었어요.
가족으로부터 격리되고 사회로부터 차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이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자신의 전 재산을 다 드렸는데 효험이 없었어요. 좋은 병원을 찾아가고 좋은 의사를 만나고 좋은 약 다 먹어보았지만 병이 차도가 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주님은 모든 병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소문을 듣게 되었을 때 여인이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주님의 곁으로 접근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는데 그 즉시 여인의 질병이 고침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는데 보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겉옷자락에 달려있는 옷단수를 붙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유대인의 겉옷자락 끝에는요, 치렁치렁한 끈이 달려있는데 이 끈을 옷단술이라고 하며 이 옷단술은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겉옷자락 끝에 있는 옷단술, 즉 주님의 말씀을 붙잡았다는 뜻이며, 말씀을 붙잡게 되었을 때 여인의 질병이 온전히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주님의 말씀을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전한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생명인 거예요. 그러므로 몸에서 생명이 빠져나가는 이 유출병이 치료받기 위해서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날마다 먹게 될 때 생명이 빠져나가는 유출병이 고침을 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늘 말씀을 듣고 늘 말씀을 먹고 말씀 안에 영육간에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이 비춘다라고 하는 단어가 카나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이 바로 옷자락 끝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유대인의 옷자락 끝단에는 무엇이 달려있다고요? 옷단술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옷단술, 즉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바로 말라기서 사 장 이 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주님의 말씀이 치료하는 광선이 있대. 우리의 모든 영적 질병이 새어나오는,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병을 치료하는 생명의 능력이, 치료의 능력이 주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믿음을 갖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을 소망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십사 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아멘. 여러분들 유출병이 있는 사람은 어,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 일간 격리되고 칠 일간 격리되고 팔 일째 정결 예식을 통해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 정결 예식이 무엇입니까? 흐르는 물에 몸을 씻고 그 다음에 속죄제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려서 정결하게 되어 다시 가정 안으로 돌아오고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흐르는 물에 몸을 씻어서 정결하게 되었대요. 이 흐르는 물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 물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는요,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람이 물, 즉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레위기서 십오 장에 유출병이 있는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흐르는 물, 리빙 워터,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으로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씻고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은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정결함을 받는 시간이에요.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은 우리가 정결하게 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말씀으로 정결하게 되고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모든 유출병이 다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생명샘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빠져나가는 유출병에 걸린 자 한 명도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 유출병에 걸린 자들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이 내 안에서 빠져나가게 될 때 마침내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 병을 고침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 옛날 유출병에 걸려서 십팔 년 동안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 끝에 있는 옷단술, 즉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을 때 치유하는 광선이 그에게 임해서 고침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서 정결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적 생명을 공급받아 영육간에 강건케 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와 소원을 드리옵나이다. 주 예수여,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를 정결하게 하소서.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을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 안수하여 주옵소서. 주여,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무더운 여름 날씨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저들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셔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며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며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의 나라 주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